4월 12일 화요일 고난주간 둘째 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십자가에 대하여서 묵상하는 것이 고난주간의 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를 묵상만 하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겠다고 다짐을 하고 자신을 돌아보고 실제로 그 일들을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를 갖고, 특별히 이번의 경우에는 작은 일이지만 한 가지씩 두 가지씩 그 일들을 내 삶의 현장에서 실천해 보고자 하는 이 일들을 고난주간에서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지혜이자 신령한 역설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서 저주의 상징이자 가장 고약한 사형 집행 방법인 십자가형을 받아가지고 죽을 수 있는지, 이건 역설이지요. 어떻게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을 대신해서 죽을 수 있는지, 죄값을 자신이 칠 수 있는 것인지, 이것이 역설이지요. 그 누구도, 이 세상의 그 누구도 마음이 흡족하도록 이 일들을 설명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십자가의 신비에 대하여서 갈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그 십자가를 더 알고 싶은 배고픔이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가기를 원하는 그런 목마름이 있어야 합니다. 정말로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것을 믿는다고 한다면, 정말로 예수님 때문에 내 붉은 죄가 눈같이 희어졌다는 것을 믿는다면, 정말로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가 되어지고 천국 백성이 되어졌다는 것을 믿는다면, 어떻게 십자가를 멀리서 짐작으로만 쳐다볼 수 있겠습니까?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는 약하지만은 참 강한 것이고, 십자가는 실패한 것 같지만 성공하는 것이고, 십자가는 어리석은 방법 같지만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유일한 길로 삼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능력입니다. 은혜의 샘입니다. 그리고 정말 영원한 자랑거리가 되어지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바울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는 세상의 학문이나 가문이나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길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에 심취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그렇게 높여드리고 자랑했습니다. 십자가를 보아라 할 때에 세상에 금은 보화는 배설물이고, 십자가의 진리를 생각할 때에 세상에서의 지식과 지혜는 다 배설물과 같은 거죠. 바울은 일찌감치 그것을 깨닫고 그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오늘은 영락교회 시무하시는 김운성 목사님께서 십자가와 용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거죠. 그 핵심에는 죄 용서가 있습니다. 죄 용서가 우리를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영원한 멸망 가운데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죄 용서가 없다면 십자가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다 그 죄의 짐을 풀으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죽어주셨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기에 반드시 죽어야만 그 죄값을 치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다 아담 이래로 다 죄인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이 금지한 그 열매를 먹은 이후로 아담이 죄에 떨어졌고, 아담의 후손들은 그때부터 모두 다 죄의 인자를 가지고 태어났고 죄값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아담 실수 이후로, 실패 이후로 사탄은 인간들을 조종하면서 인간들을 죽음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주인 노릇 해왔습니다. 여기에서 구원을 얻으려면 아담이 지은 죄를 청산해야 됩니다. 해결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인간으로서는 아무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태어나면서부터 죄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은 거룩하신 분, 죄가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만이 죄가 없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원하셨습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죽음으로 해결해야 돼요. 죄의 대가는 죽음이니까 죽음으로만 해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죄값을 치르시고 죽게 되어지신 것이지요. 그래서 거기서 흘린 피가 죽음을 상징합니다. 구약의 제사에서도 반드시 제물은 피를 흘려야 되는데 그 피를 보는 것이 결국 그 제물의 죽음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은 죽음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죽음은 결국 죄값을 씻어주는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보혈은 죄를 씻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십자가의 죄 씻음의 능력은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 고통 중에서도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것은 예수님 십자가에 형에 처하고 있는 로마 병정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고 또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하도록 그렇게 고소 고발하고 그 일을 부추겼던 그런 당시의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또 바리새인들이나 이런 종교 지도자들, 그들의 꼬임에 넘어가서 함부로 탄원을 했던 이 군중들, 그들에게 하는 이야기이지만 결국은 이 말씀은 우리 모든 인류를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이죠. 아버지여, 저 인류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들은 죄에 빠져서 죄의 눈이 어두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런 말씀이 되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 씻음 곧 용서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죽음이 우리를 위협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죄 용서받은 우리가 죄 용서할 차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로 용서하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도 내 이웃을 향하여서 용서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용서할 사람이 누구인가, 용서할 일이 무엇일까, 이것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용서는 힘듭니다. 그러나 용서의 그 결과는 참 아름답습니다. 주변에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나에게 고통을 준 사람들, 나를 억울하게 했던 사람들, 나의 것을 빼앗아간 사람들, 그 일 때문에 내가 마음에 맺혀 있는 것이 있고 마음에 저주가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것 때문에 기도하다가 막힘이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 부분은 이번 고난주간에 풀고 넘어가야 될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향한 그들의 죄에 대하여서 용서할 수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 용서가 이 사회를 살만한 사회로 만들어 놓을 줄 압니다. 먼저 교회 안에서 용서할 사람이 있는지를 찾아보시게요. 성도가 성도가, 성도가 성도를, 목사가 성도를, 성도가 목사를, 교회가 교회를 용서하는 일이 없이 어떻게 교회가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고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이번 기회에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실천해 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둘째 날 십자가와 용서에 대하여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실천해야 될 일들을 우리가 스스로 새겨보기 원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기도문을 묵상하고 내가 용서할 사람 누구인가?
그를 기억하고 그를 용서하는 기도문을 작성해보고 혹시나 화해 문자를 보내보고 하는 일들에 대하여서 오늘 하루 깊이 묵상하고 이 일로 십자가에 동참할 수 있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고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는 마음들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마음이 풀어지게 하시고 넉넉해지게 하시고 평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경건한 날로 십자가를 묵상하는 날, 그리고 미션을 실천하는 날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